안녕하세요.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토서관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매일 공유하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 보시면 오픈 채팅 링크 있으니 문의 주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경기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라치오 나폴리 축구와 관련하여서 라치오는 리그 6위에 올라있는 곳으로 나폴리는 3위를 지키고 있습니다. 라치오는 인테르전 패배 이후에 리그 5경기에서 3승 2무를 기록을 하면서 6위로 뛰어오른 곳으로 그 기간에 피오렌티나와 볼로냐 등을 상대로 하여서 완승을 따냈습니다. 주중에는 포르투와 비기면서 유로파에서 탈락을 하였는데 코파 이탈리아에서도 밀란에 패배를 하면서 떨어졌기에 남은 대회가 리그에 불과합니다. 아직 4위권과 거리 차이가 크지 않은 관계로 다음 시즌 챔스 진출을 위해서 전력을 다해야 합니다. 부상에서 돌아온 임모빌레는 주중에 골을 넣으며 건재함을 증명을 했기에 안데르손, 페드로와 함께 팀 공격을 이끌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나폴리는 주중에 있었던 유로파 홈 경기에서 바르샤에 패배를 하면서 탈락을 하였습니다. 후반 15분까지 4골을 실점을 하는 등 최악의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리그에서도 지난 라운드에서 칼리아리 상대로 승리를 하지 못하였는데 여러 대회를 병행을 하면서 주축의 선수들이 체력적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로자노와 안귀사들을 제외를 한 선수들은 정상적으로 출전이 가능합니다. 라치오, 나폴리 이 두 곳에 있어서 라치오가 승점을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나폴리 상대로 최근 2연패 중이긴 하지만 최근에서는 두 차례의 홈경기에서는 모두 승리를 했었습니다. 또한 나폴리가 이번 주 화요일 경기를 시작으로 하여서 벌써 3경기를 치르게 되는 힘든 일정이라는 점을 감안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상대방의 강점인 밀린코비치 사비치와 바시치의 중원을 상대로 지엘린스키와 루이즈가 너사게 된 나폴리가 쉽게 우위를 내주지 않을 것이기에 승리까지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라치오 리그에서는 6위로 패승 패무무, 유럽 대항전 여정에 있어서는 여기서 마무리입니다. 물론 속이야 쓰리긴 하겠지만 리그에서 집중을 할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당장 피오렌티나가 한 경기를 덜 치른 상황으로 승점 1점 차로 추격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우선적으로 나폴리도 페이스가 안 좋기는 하지만 수비력의 문제로 인해서 라치오도 장담을 할 수 있는 승부가 아니기도 합니다. 임모빌레가 돌아온 곳으로 그리고 돌아온 김에 득점도 했습니다. 슈팅을 만들어내게 되는 빈도가 낮았음에도 임모빌레의 결정력을 통하여서 리그 2위인 득점력을 유지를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유효한 슈팅을 만들어내게 되는 빈도가 높아서 만들어내는 찬스 대비 득점을 가장 많이 하고 있는 팀으로 보여집니다. 당장 임모빌레가 빠졌던 두 경기에 있어서 모두 1득점에 그쳤다는 점에 있어서 임모빌레의 역할이 공격진에 있어서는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라치오 나폴리 축구. 나폴리의 수비벽이 두껍기는 하지만 최근에는 나폴리 실점에 대한 페이스로 볼 때 공략을 하지 못할 벽은 아닙니다. 이곳은 수비력이 문제로 보여집니다. 라치오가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이유가 실점률에 대한 통제에 실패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럽 대항전 진출권이라고 할 수 있는 6위 이상 팀 중에서 40실점을 찍은 팀은 라치오뿐입니다. 닥공으로 유명하였던 아탈란타보다도 10골이 더 많은 곳으로 라치오는 수비를 할 시에 슈팅을 내주게 되는 거리가 짧은 편으로 보여집니다. 433의 레지스타를 중심으로 하여서 빌드업을 전개를 하는 것을 감독이 선호를 하기 때문에 레지스타를 압박을 하여서 빠른 역습으로 나서게 되면서 취약해지는 편입니다. 골키퍼의 선방률도 밑에서 세 번째 이기에 제대로 실점을 통제를 하지는 못한 것이 필연적인 상황입니다. 실점에 대한 가능성은 조금은 열어둬야 합니다. 결장자는 라차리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나폴리 리그에서는 3-2로 승무무패 결국에는 유로파 최대의 빅매치에서 패배를 하고 말았습니다. 최근 수비진의 불안이 보이는 편으로 바르셀로나 전은 그 대표적인 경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라치오 나폴리 아직까지 최소 실점 1위라는 자리를 지키고 있기는 하지만 점점 균열이 커지고 있다는 느낌에 있어서는 지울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최근 3경기에 있어서는 10개 이상의 슈팅을 만들어내지 못한 곳으로 전체적으로 득점을 만들어내는 전개의 과정에 삐그덕거리는 모양새를 보이고 있으며 10개 이상의 슈팅을 만들어냈음에도 1득점에 그치게 되었던 인테르전 1대1무를 생각을 해보게 되면 그냥 공격진 전체에 폼이 좋지 않은 모양새입니다. 메르텐스는 노쇠화의 영향인지 지친 기색이 역력하기도 하였고 인시네는 스탯이 좋기는 하지만 두 골이 PK라 오픈플레이에서의 영향력이 점점 감소를 하고 있습니다. 라치오의 수비력으로 인해서 득점에 대한 가능성은 많은 편이긴 하지만 많은 득점이 나오리라는 기대는 적습니다. 장기였던 수비진도 최근 4번의 경기에서 모두 실점을 하면서 흔들리고 있는 곳으로 스팔레티 감독님은 항상 후반기가 되면서 성적이 떨어지는 경향을 보이게 되었는데 팬들은 지금 현재 그 징조를 보이는 것이 아닌가 걱정을 하는 중입니다. 교체 자원들이 경기장을 밟는 시간이 리그에서 세 번째로 적은 팀이라 주전들의 혹사로 인해서 체력적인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 중입니다. 최근 4경기에 있어서 모두 후반전에 실점을 했다는 기록을 보게 되면 일리가 있는 주장이기도 합니다. 라치오의 주전의 공격수가 돌아온 상황에서 예전의 나폴리의 수비력을 기대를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결장자는 안기사, 튀앙제블로사노 말퀴트 로버트칼 라치오 나폴리. 축구 잘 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최종 조합과 정답지는 항상 프리미엄 정보방에서 항상 공유하고 있으니 참고해주시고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